아, 오늘 말씀 역대상 이십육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이십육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이십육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clears throat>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므라리 자손 중 호사에게도 아들들이 있으니 그의 장자는 시므리라. 시므리는 본래 맏아들이 아니나 그의 아버지가 장자로 삼았고, 둘째는 hil기야요, 셋째는 드발리야요, 넷째는 스가랴이니 호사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열세 명이더라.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헌신을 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헌신을 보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데이비드 리빙스턴이라는 십구 세기 스코틀랜드 출신의 선교사가 있는데, 어린 시절에 교회 헌금 시간에 헌금 시간이 됐는데 이제 돈이 없는 거예요. 헌금을 너무 드리고 싶은데 잠시 머뭇거리다가 뭐 정확한 일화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헌금 바구니가 자기 앞으로 지나가니까 어, 자기는 헌금을 드리고 싶은데 돈이 없으니까 헌금 바구니 안으로 들어갔다. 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또 한 얘기는 어, 헌금 바구니 앞에 서서 지나가는 앞을 딱 세우고 바구니를 세우고 하나님 제게 돈이 없지만 제 자신을 드립니다 라는 이제 고백을 드렸습니다. 이 짧은 고백이 나중에 그러니까 아프리카에 큰 변화를 가져왔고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선교의 불씨가 돼서 리빙스톤이 쓰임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헌신은 자기가 가진 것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드리는 자기 자신을 드리는 것. 헌신은 자기가 가진 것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드리는 것에서 시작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그 오늘, 오늘 본문도 그와 같은 내용입니다. 헌신에 대한 내용인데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이제 하나님을 위해 일한다.
본문에 보면 이제 하나님을 위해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쭉 나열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헌신은 무엇인가, 어, 또 나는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받아야 되겠는가라고 생각하는, 그리고 또 결단하는, 그리고 하나님께 아름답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이제 문을 지키는 사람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십이 절, 십삼 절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면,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를 뽑혔으니 라고 나오죠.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이제 십이 절 이전의 말씀들을 보면 문지기의 이름이 길게 이렇게 나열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문지기, 문지기다라고 얘기하고 문지기가 있었다라고 끝나지 않고 이름들을 쭉 나열해요. 왜 그렇게 긴 그 절수를 활용해서 문지기의 이름들을 다 넣었을까요? 그것은 문지기, 그 문을 지키는 자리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매우 중요한 자리였기 때문에 문지기의 이름을 다 넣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눈으로 볼 때는 어, 예를 들면 이제 예배당을 한번 보세요. 문지기보다 성전 안에서 예배를 행하는 사람, 뭐 제사를 행하는 사람, 찬양을 인도하는 사람, 기도, 대표 기도하는 사람, 성전 이게, 이게 여기 예배당 안에서 뭔가 예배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되게 중요하게 여길지도 모릅니다. 예를, 예컨대 이제 좀 설교자라든가 성가대, 찬양대 지휘자, 그리고 반주자, 그 이, 뭐, 그, 그 내부에서 예배를 운영하는 사람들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문지기의 이름을 쭉 나열하시는데 왜 그렇다 그랬죠? 문을 지키는 자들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물론 이 예배당 안에서 진행되는 예배도 중요하지만 그 성전 문을 지키는 사람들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그럼 문을 지킨다, 성전의, 성전의 문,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성전의 문을 지킨다는 것의 의미를 알면 하나님이 왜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시는지 풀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시 성전 문지기들이 했던 일이 뭐냐면, 어, 부정한 자나 그 이방인들이 성전 안으로 들어오게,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일들을 했어요. 그러니까 부정하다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전 문을 지키는 자들이 거기에서 성전 문을 지키지 않으면 성전 내부가 굉장히 혼돈스러워집니다. 어, 그러면서 예배 안에 있는 성전에서 드려지는 예배도 어, 혼돈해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우리 교회 예배를 드리는데 어떤 사람이 완전히 술에 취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면서 이제 본당 안까지 들어와서 예배를 진행해야 되는데 방해를 막 해요. 근데 안내위원들이 하는 역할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제지하고 또 다른 것을 안내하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중요한 거예요. 안에서 예배가 드려지기 위해서 성전, 그 거룩한 예배를 위해서 성전 문을 지키는 사람은 정말 중요했다는 거예요. 어, 성전 문지기들이 했던 일은 결국에 뭐였냐면 거룩한 것과 거룩하지 않은 것을 어, 분별했다. 그 경계선을 잘 지키면서 거룩한 것, 거룩하지 않은 것을 어, 정확히 분별해서 하나님께 거룩한 제사를 드리는데 합당하도록 성전의 문을 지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정에도 문이 있죠. 가정의 거룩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들이 지켜야 될 문이 있습니다. 본문에 나온 것 당시에 그 사람들이 성전의 문을 지킨 것 같이 우리 가정에도 문이 있기 때문에 우리 가정에 거룩한 것이 들어오나 거룩한 것이 거룩하지 않은 것이 들어오나 무엇이 들어와야 하고 무엇이 들어오지 말아야 할 것인지 우리는 분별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가정의 어떤 말과 어떤 태도와 또 어떤 감정적인 하나에도 가정이 위태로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무엇이 되어야 하냐면 가정의 문지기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직장도 마찬가지죠. 단지 일하는 공간이 아니죠. 그리스도인에게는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신 선교지가 우리의 직장이에요. 우리 직장에 정직하지 못한 것, 어, 불의한 것, 미움과 시기 질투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여러분, 우리는 직장의 경계선 앞에 늘 민감하게 깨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직장의 문지기로. 어, 직장의 문을 지키라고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이 우리를 그 직장으로 보내셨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우리의 입에도 문이 필요하죠. 무심코 내뱉는 말 한마디가 누군가를 상하게도 하죠.
그리고 스스로의 믿음을 꺾어버리기도 합니다. 부정적인 말들, 비판하는 말들, 남을 곤궁에 빠뜨리는 말들, 험담하는 말들이, 여러분 우리, 우리는 그 입의 문, 문에 앞에 문지기를 세우지 않으면 결국엔 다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는 말, 사랑의 말, 그 경계선에서 아, 이 말을 내가 해야 될 것인가? 이 말을 하지 말아야 될 것인가? 내 입의 문지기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는 우리가 돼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성전 문지기를 귀하게 여기십니다. 가정에, 직장에, 나의 말에 문지기로 내가 쓰임 받겠습니다. 그리고 제비 뽑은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군요 라는 믿음을 갖고 오늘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그 삶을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문지기들이 하는 역할은 오늘 읽은, 읽은 것 같이 경계선을 지키는 것뿐만이 아니라 안내하는 역할도 했어요. 그 기도하는 이들에게 성소뜰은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리고 어, 그들이 하나님께 나아가야, 나아가야 하는 길이 어디인지를 분명하게 안내하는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오늘 어떤 성전 문을 지켜야 되는가? 우리 가정의 문을 지켜야겠다. 가정의 문뿐만이 아니라 직장의 문, 우리 공동체의 문, 내 입술의 문 지켜서 하나님이 거룩하게 여기시는 거룩한 처소가 되도록 만들어야겠다라고 결단한 믿음의 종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성전 문지기처럼 우리 가정이 또 우리 직장이 내가 속한 그리고 우리 지인들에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을 보여주고 안내할 수 있는 여러분 안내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있는 자리가 곧 예배 자리이죠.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그 부르심 앞에, 주님의 제비 뽑으심 앞에 순종하셔서 귀하고 복되고 거룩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본문 이십 절에 보면 눈으로 한번 보시면 어, 곳간 관리의 역할이 나오는데요. 레위 사람 아히야가 성전 곳간과 성물을 맡았습니다. 그 성전 곳간과 성물을 맡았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곳간을 잘 관리하지 못하면 제사 도구나 제물이 부족하거나 낭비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배에 영향을 주고 온전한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하겠죠. 또 이십구 절에는 재판관 역할도 언급됩니다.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판단하고 재판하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질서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교회 안에는 혼란은 혼란스럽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율법이라는 걸 주, 주셨고 하나님은 규례라는 걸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이십구 절의 재판관 역할들을 어, 하나님이 맡기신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권위 앞에 우리는 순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거룩한 예배를 드리도록 도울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성전 안에서 안팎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요. 어, 여러분 그 믿음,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아, 우리에게 사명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본문에 나온 것 같이 성전 문지기로 어, 부르심 받은 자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어찌 보면 성전 문 지키는 사람들은 화려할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안에서 제사를 드리고 또 각종 일들을 진행하는 자들만 어, 왔다 갔다 부산하게 보이면서 아, 저들이 하나님께 쓰임 받는구나, 그럴 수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앞에 선 사람들, 뭔가 직분을 맡은 사람들, 어, 뭐 목회자나 여러 가지 직분 맡은 사람들은 늘 앞에 서야 되니까 어, 나는 집사인데, 나는 성도인데, 뭐 권찰인데, 내가 뭔가 하고 늘 뒤로 빠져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큰 일, 작은 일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부르심 하나만 있는 거예요. 우리는 다 가정의 문, 직장의 문, 내 입술의 문을 막는 문지기로 부름받았습니다. 예, 경계선을 그 안에서 거룩한 일인가 거룩하지 않은 일인가 잘 구분할 수 있는 어, 탁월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엄마로서 부름받아서 가정의 기도꾼으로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아내로 부름받아서 여전히 남편이 믿음이 없는데 내가 그 안에서 남편을 위해 계속 섬기면서 기도하라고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어, 자녀의 입장으로 하나님 부르셔서 여전히 살아계신 우리 부모님을 거룩의 문으로 초대해서 거룩의 현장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안내하는 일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가장 무명한 자가 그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천국에서 가장 유명한 자가 또 바로 그런 자들입니다. 천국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겠어요? 하나님이 딱 보내셨는데, 파송하셨는데, 오늘 내 딸이 그 집으로 파송이 돼서 이 지구에서, 하나님이 그런 생각 안 하시겠습니까? 저 이름 없는 내 딸이 저 가정에서 헌신하고 있다. 문을 지키고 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지키고 있다. 때로는 문을 지켜야 되니까 위험에도 놓여 있다. 그러니 천국에서는 유명한 자로서 천군 천사들과 함께 여러분을 중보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래서 유명한 자입니다. 이 땅에서는 엄마로서 그냥 집에 있는 자로서 무명이지만 그래서 천국에서는 유명한 자입니다. 하나님은 사명자의 그런 이름 없는 사명자의 헌신을 잊지 않으십니다. 가정과 여러분, 여러분의 터전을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로 세워갈 줄로 믿습니다. 그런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여러분의 주변을 아름답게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제비 뽑아 성전을 지키도록 많은 이들을 세우셨습니다. 오늘 중요한 거 계속 이어지는 내용이 제비 뽑았다고 하는데 이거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오늘도 여러분 부르신 자리에서 죽도록 충성하고 헌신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단 내 열심으로 되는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여기서 부르신, 아무리 부르짖어 보십시오. 내가 이렇게 크게 부르짖으면 하나님 들어주시겠지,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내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문지기로 살 수 있는 거예요. 국간지기로 살 수 있는 거고, 여러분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 오늘도 나를 내 가정의 문지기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생을 하나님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무명한 자로 살아도 천국에서 유명한 자로 소문난 자로 하나님 나를 위해서 도와주시고, 아니 더 자세히 하나님 나를 이끌어 주시고 문지기의 역할 잘 감당하는 오늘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그리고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무명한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성전 안에서 행해지는 제사에 관여하지 않아도 하나님 성전 문지기로서 또 때로는 어려움이 있고 힘들, 힘듦이 있어도 오늘 그 문을 잘 지키게 도와주옵소서. 거룩하지 않은 것을 분별하게 도와주시고 거룩한 것을 아버지여 또 분별하게 하셔서 오늘도 거룩을 아버지 취하고 거룩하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정의 문지기로 삼아주신 것이 때로는 힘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 나만 기도하는 것 같은 때가 있을 때도 있을 것이고 나만 손해보는 것 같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오지 않는 것 같은 응답이 더딘 것 같은 상황에서도 힘들 때가 있습니다.
아, 그러나 하나님은 그 무명한 자의 헌신을 오늘 역대상 이십육 장 전절에서 앞절에서 쭉 나열해 주신 것 같이 하나님은 문지기의 역할이 귀중하다고 하십니다. 그러하니 하나님의 눈으로 보며 오늘도 거룩한 가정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거룩한 가정이 되기 위해 헌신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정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또 쓰여지는 도구인 우리로 인하여 귀하고 거룩한 가정으로 일터로 또 열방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귀한 예물 하나님께 드렸으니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고 어, 궁핍한 가운데 드린 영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찾아가 주셔 위로하여 주시고 자본주의의 금전적인 체계가 다가 아니라 하나님을 소망하며 만족하고 자족하며 사는 만족의 인생을 누리며 행복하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의 때에 채우고 풍성이 넘치도록 인도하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복도 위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